폭발할 것 같은데? 밤에 일단 빨리 집을 쌓아야 되겠어. 화산이 폭발할 것 같아. 빨리! 빨리! 에, 빨리 집을 쌓아야 돼. 안 그러면 화산이 폭발할 거야. 안 돼! 화산. 화산 예방. 에, 어, 다행이다, 이제. 횃불. 횃, 횃불. 응. 잠깐 확인하고 좀 올- 올까? 아직 화산이 안 폭발한 상태인데? 아니, 화, 아직 화, 왜 이렇게 폭발하지 않지, 화산이? 거짓말인가, 이거. 아직도 안 폭발하네? 언제 폭발하는 거지? 화산은 어차피 화산고리가 아주 머니까 여기서 안전할 거야. 화산 거리가 머니까 여긴 어차피 안전할 거야. 어, 거미 지금 멀리서 바라보고 있네, 거미가 나를. 어차피 크리에이티브 모드니까. 그리고 화산 멀리 있으면 안전할 거야. 화산 멀리 있으면 안전할 거야. 아직도 안 폭발하네. 폭발되려면 아직 멀었나? 폭발되려면, 아니, 화산이 아직도 안 왔잖아. 그럼 안전한 거야. 어차피 화산 거리와 내가 있는 거리는 멀리, 멀니까. 아, 근데 괜찮을 거야. 보고 올까? 화산이 얼마나 넘쳤는지. <gasps> 이만큼이 넘쳤잖아. 어, 어떡하지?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아마도 세상에 큰 위협이 될 거야. 어떡하지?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 어떡해. 탈출을 할 순 없어. 그리고 어차피 방법이 있어. 안전할 거야, 여기는. 어. 이 마을은 괜찮을 거야.
뭐지? 화산인가? 어차피 밤이나 자, 밤잠이나 자야 되겠다. 아니. 에? 아직도 안 폭발했네. 아니, 얼마나 폭발하고 있는지, 지금 얼마나 되는지 볼까? <gasps> 폭발이다! 우와, 도망쳐야 돼. 이건 엄청 큰 위험이야. 엄청 큰 위험이야. 하지만, 아, 아직 안전할 거야. 어차피 멀리 있으니까. 왜 이렇게 안, 안전할 거야. 하지만 확인 좀 가볼까? 벌써, 벌써 이렇게 남았네. 지금 눈이 막고 있을 테니까 아마도 괜찮을 거야. 폭발하고 있다. 어, 폭발이야. 화산 폭발이잖아. 어떡해. 어, 왜 이렇게 안 폭발하지? 어, <gasps> 엄청 가까이 왔잖아. 폭발할 거 화산 혹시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하러 갈까? 얘 벌써 여기까지 넘어왔잖아. 이 정도는 좀 위험한 거잖아. 어, 어, 가야 되겠다. 어. 용암이, 용암이 여기까지 그냥 넘어왔잖아. 용암이 내오고 있어. 화산이 엄청 폭발하고 있어. 괜찮은 거 맞나? 응? 화산이 폭발이잖아. 어, 어떡해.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이럴 땐 꼭, 꼭 다이아소가 하나 있어야 돼. 빨리 화산이 폭발할 거야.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응? 근데 왜 이렇게, 아, 여기 안전한 거, 안전, 화산이 벌써 여기까지 왔어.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어떡해. 어떡해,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화산이 결국 폭발하고 있어. 화산이 결국 폭발하고 있어. 헉! 여기까지 왔다. 미, 긴급상황, 긴급상황. 있자. 밖의 상황을 볼 수 있을 거야. 벌써 여기까지 왔네? 화산 상황 좀 볼까? 헉! 벌써... 아니야, 괜찮아. 화살이 여기까지? 어서 숨어! 여기 물이 있으니까 이걸로, 이걸로 이용하면 멈출 수 있겠지? 아, 멈출 수 있을 거야, 이걸로. 이걸로 멈출 수 있을 거야. 전송! 화산은 멈출 수 있어. 아마도 화산은 멈... 어떡해, 이게 마지막 남은 물이었는데 안 되겠다. 이럴 수밖에 없, 없어. 어, 겨우 했네. 겨우 살아남네. 살아남기 성공!